네, 여기는 다시 광주 빛고을 체육관입니다. 신한 SOL Pay 23-24 핸드볼 H리그 여자부 3라운드 경기가 잠시 뒤에 출발하겠는데요. 부산시설공단과 서울시청과의 경부선 매치가 잠시 뒤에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경기에 나서는 부산시설공단 소개하겠습니다. 강지현 감독이죠. 신진미와 정가희, 송혜리와 황수미, 문수연과 김다영, 이혜원과 이주연, 박시연, 김수연, 최유나와 이지우, 그리고 코스타 조아나 선수가 경기에 나서게 되는 부산시설공단입니다.
네, 지난 맞대결에서 강한 수비에 있는 빠른 속공으로 득점을 많이 올렸거든요. 오늘 또 강한 수비에 있는 빠른 정가희 선수의 속공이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비에서는 송혜리, 조아나 선수의 활약으로 블락슛이 가장 많은 팀이 바로 부산시설공단입니다. 이에 맞서는 서울시청은 정현호 감독이죠. 송지현과 조은빈, 박수정, 정진희, 나예린과 조수연, 이규희와 우빈나, 권한나, 오예나, 안예인과 윤혜진, 최현주와 조아람 선수가 경기에 나서게 되는 서울시청입니다. 최근에 부산시설공단 이 조아나와 이혜원 선수가 동시 출격하면서 오른쪽 라인이 상당히 강해졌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왼쪽 공격에서 오펜스 파울로 공격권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오, 송지영 선수의 스텝이 꼬였어요.
네, 돌파 과정에서 좀 미끄러지면서 안 그래도 무릎이 좀 안 좋은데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시즌 내내 무릎에 부상을 달고 지금 경기에 뛰고 있거든요.
네, 지금 수술을 해야 될 정도인데 팀을 위해서 지금 헌신하고 있습니다.
조은빈의 돌파. 자, 앞서 말씀을 하듯이 신인 선수 조은빈 선수가 올 시즌 최한솔의 공백을 정말 잘 메꿔주면서 돌풍을 일으켰는데 최근에 페이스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네, 아무래도 오른손잡이 선수다 보니까 본인이 위치가 아닌 포지션에서 활약을 하다 보니까 최근에 좀 주춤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지만 충분히 기량이 있기 때문에 빠른 조은빈 선수의 페이스 회복이 필요합니다.
자, 조은빈 선수가 돌파하는 과정에서 7m 드로우를 얻어냈습니다. 7m 드로우 준비하는 조은빈, 김수현과 1대1. 페이크 동작, 조은빈의 7m 드로우 성공합니다. 오늘 경기의 첫 번째 득점의 주인공은 조은빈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렇게 득점을 올리면 페이스를 빨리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정현 감독이 조은빈 선수한테 기회를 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맞습니다. 1, 2라운드 두 팀의 맞대결에서 부산시설공단이 단 한 번도 서울시청을 꺾지 못했거든요.
네, 그렇기도 하고 오늘 이기면 부산시설공단은 5위를 확정하기 때문에 오늘도 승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조아나 비하인드 패스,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패스가 조금 엇갈리면서 공격권을 내주고 있는 부산시설공단. 조은빈 오른쪽 이동, 측면 내줍니다. 천천히 내려가며 최현주. 야, 뒤쪽에서 어렵게 지금 공을 따냈는데요. 사실 이런 것도 보이지 않는 실책이잖아요.
네, 정확한 패스가 나오지 않고 있는 지금 경기 흐름입니다.
패시브 슈팅, 블락 맞고 김수현이 공을 따냅니다. 아, 지금 왼쪽에 정가희 비어 있었는데 보지 못했어요. 송혜리 이어받고 슈팅 갑니다. 득점 성공. 오늘 부산시설공단의 첫 득점의 주인공은 송혜리입니다.
네, 빠른 속공을 해서 또 실책이 나올 뻔도 했지만 선수들이 침착하게 패스를 잘 성공시킨 뒤에 득점까지 올려줬습니다.
네, 정현호 감독은 최현주와 박수정 선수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네, 아무래도 앞으로 중요한 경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로테이션을 많이 활용해 보입니다.
조수연 반대편 길게 갈라놓고 조은빈이 떴습니다. 다시 막혀요. 신진미 리바운드. 빠르게 하프라인 건너왔고 반대 방향 조하나 다시 찔러주고 신진미 반대쪽 길게 갈라놓습니다. 이혜원 이어받고 김다영 돌파 그리고 슈팅! 득점 성공.
네, 패스가 끊기지 않고 계속 돌았기 때문에 또 김다영 선수한테 찬스가 나면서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역시 뭐 편안한 득점은 좋은 골키퍼의 선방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김다영 선수가 선이 굵은 패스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공간이 열려 있었고요. 조은빈의 슈팅은 김수현의 선방에 막혔고 신진미의 리바운드.
네, 선수들이 굉장히 빠르게 하다 보니까 골키퍼 선수가 좀 안정적인 표정을 지으면서 경기 흐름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네, 우빛나 돌파 슈팅! 거침없는 우빛나의 돌파가 터졌습니다. 유서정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네요. 빛나야 너는 슈터니까 공격을 많이 하거라, 이 얘기였습니다. 신진미와 주고받고 이혜원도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뒤쪽에 신진미, 왼쪽에 김다영 중앙으로 가면서 그대로 슈팅! 자, 지금도 정진희 선수의 다리에 맞고 굴절되면서 득점으로 연결.
네, 이렇게 계속 패스가 원활하게 가면 강력한 공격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지금 계속 경기 초반에 실책으로 인해서 공격이 성공하지 못하는데 이렇게 좀 안정적인 공격이 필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조수연, 조은빈, 앞쪽에 조하나, 자 밀고 들어가는 조은빈의 공격. 오늘 황도엽 해설위원의 이 오프닝 멘트를 들었나 봐요. <laughs> 페이스가 떨어졌다라고 조은빈 선수 얘기하셨는데 오늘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네, 또 본인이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더 자신감 있게 공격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우빛나 왼쪽으로 길게 빼놓고 윙 득점 터집니다. 박수정의 득점 성공.
네, 또 어시스트가 추가가 된 우빛나 선수의 완벽한 어시스트 이후에 박수정 선수가 득점 올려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진미 정가희 돌아 내려가고 중앙에서 공 이어받습니다. 오른쪽 이동, 뒤쪽에 조하나. 아직 조하나 선수의 먼 거리 오늘 슈팅 터지지 않았고 이번에도 막혔습니다. 오늘 정진희 좋은 선방.
네, 쿠웨이트 심판들이 이런 슈팅 과정에서 몸싸움에 대해서는 크게 파울을 불지 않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또 인플레이 되면서 공격권이 넘어갔습니다.
조은빈이 오른쪽. 자, 페이크 동작 이후에 공 뒤쪽으로 빼놓습니다. 페이크 그리고 패시브 사인. 우빛나 먼 거리 슈팅 빗나가네요. 자, 이 패시브 사인이 올라오면서 조급해진 공격에 정확도가 떨어졌고 송혜리 쪽으로 정확히 패스 연결. 신진미의 정확한 어시스트가 통했습니다.
네, 신진미 선수가 먼 공간에서 완벽한 송혜리 선수한테 어시스트 뒤에 득점 성공시켰습니다.
네, 우빛나 이번에는 조하나의 파울. 아, 잊어보니까 부산의 조하나도 조씨 선수군요. 네. 안쪽에 조아람.
다시 9m 라인에서 공격 재개. 조수연 먼 거리 그대로 슈팅! 이번에 블록 맞고 굴절되며 득점으로 연결. 행운의 득점이 만들어지는 조수연입니다.
네, 조하나 선수와 송혜리 선수가 블로킹이 좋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뚫리게 되면 이렇게 행운의 득점도 나오거든요.
네,
조금 더 확실한 블로킹이 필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송혜리 뒤쪽에 김다영. 자, 정가희를 바라봤는데 지금은 사인이 맞지 않았고 오펜스 파울이 주어집니다.
네, 세트 플레이를 활용한 공격을 했는데 오펜스 파울로 공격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네, 천천히 지공을 이어가고 있는 서울시청입니다. 송지영 선수가 경기에 투입 다시 됩니다.
네, 경기 초반에 미끄러지면서 부상이 있을 수 있었는데 큰 부상이 아니어 보입니다.
조수연의 돌파. 이번에 조하나와 충돌. 자, 그리고 일단 7m 드로우를 얻어내고 있는 조수연입니다.
네, 수비가 6m 라인 안에서 수비를 했기 때문에 7m 드로우가 주어지게 됐습니다.
우빛나 7m 드로우! 하지만 막히네요. 아, 우빛나가 7m 드로우를 놓칠 때가 다 있군요.
네, 높은 성공을 보여주는데 오늘 김수현 선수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빠르게 공격으로 만들어 나갔던 부산시설공단 신진미가 득점으로 연결시켰는데요. 자, 정진희 선수가 잘 방향을 잡았는데 워낙 강력한 슈팅이다 보니 뚫고 들어갑니다.
네, 신진미 선수 오늘 경기 초반에 패스도 완벽하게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공격에서도 확실한 득점을 해주면서 경기 초반 흐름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돌파 슈팅. 자, 정진희가 방향을 잘 잡았는데 맞고 굴절되며 득점으로 연결됐고 조수연이 공을 놓쳐요. 턴오버 이혜원 빠르게 밀고 들어가고 슈팅 마무리까지. 이제 부산시설공단이 6대5로 앞서 나갑니다.
네, 실책이 가장 적은 서울시청인데 오히려 지금 부산의 기세에 눌려서 또 실책이 나온 부분을 부산이 속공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서울시청이 이 8개 팀 가운데 실책이 가장 적은 팀이었는데 오늘 경기 초반에는 이 실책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고 빠른 퀵 스타트에 이어서 정가희 선수가 오늘 경기 자신의 첫 득점을 기록합니다.
네, 정가희 선수는 신장은 작지만 이렇게 1대1로도 득점을 많이 올리는 선수거든요. 이번에도 권한나 선수를 완벽히 제친 뒤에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오른쪽에 조은빈. 사실 서울시청의 올 시즌 출발에 가장 아킬레스건은 오른쪽 백이었습니다. 최한솔 왼손 슈터가 이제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되면서 그 공백이었는데 조은빈이 지금 잘 메꿔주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김수현을 넘어서지 못하네요.
네, 만드는 과정은 굉장히 좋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으면서 그렇지만 또 지금 계속 도전을 하면서 컨디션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네, 신진미가 오른쪽 조하나 찔러주고 송혜리 돌아서면서 슈팅으로. 자, 지금은 오버슈팅을 한번 시도해봤던 송혜리였는데 그 앞에서 수비하던 이규희 선수의 파울이 7m 드로우로 연결이 됩니다.
네, 아무래도 최근에 조하나 선수의 중거리포가 많이 터지기 때문에 수비가 조하나 선수한테 많이 몰릴 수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을 송혜리 선수가 빈 공간으로 빠져서 득점, 7m 드로우까지 잘 만들어냈습니다.
슈팅 성공!
자, 정진희 골키퍼는 7m 드로 상황에서 전혀 앞으로 전진이 없이 일단 자기 자리에서 대결을 펼치는군요.
네, 아무래도 각도를 좁히기 위해서 많이 나오는데 정진희 골키퍼는 신장이 크거든요.
네,
그것을 활용해 들어가서 세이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빈나와 조하나가 크게 충돌했고 이규희가 뒤쪽으로 빼줍니다. 조은빈 빙글 돌리면서 앞쪽으로 나가는데요. 자, 뒤 떨궈놓는 패스가 지금 패스미스. 또 하나의 실책.
와.
정가희 one hand catch 슈팅으로! 아, 진짜 이 매력적인 one hand catch 이후에 또다시 정가희 선수가 득점까지 연결을 시켜줬는데요. 스피드가 살아있네요.
네, 아무래도 빠른 스피드에 의한 패스가 실책을 하지 않을까 했는데 완벽한 one hand catch로 득점까지 올려냈습니다.
네. 다시 권한나가 이어받고 오른쪽에 조은빈. 중앙으로 패스 연결. 조은빈 오른쪽으로 갑니다. 페이크 동작 슈팅까지! 자, 지금은 수비수를 완벽하게 제쳐놓는 이 스윙 페이크가 상당히 좋았던 조은빈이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전에 슈팅 실패가 많았기 때문에 조금 자신감이 떨어질 수도 있었는데 주눅들지 않고 끝까지 돌파 후에 이번엔 성공시켰습니다.
네. 앞선 1, 2라운드에선 모두 서울시청이 부산에게 승리를 가져가며 오늘 이 부산시설공단은 자존심 싸움에서 반드시 오늘 승리를 가져가겠다 출사표를 던지고 선수들이 지금 나서고 있거든요.
네, 올 시즌 마지막 맞대결이기 때문에 꼭 승리를 가져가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신진미 공 이어받습니다. 조하나 먼 거리 슈팅은 없고 다시 오른쪽으로 반대편 길게 갈라놓습니다. 김다영 왼쪽 돌파, 각도가 없는 상황에서도 득점 연결 갑니다. 아, 지금은 던질 곳이 없었는데 김다영이 또 득점으로 연결시키는군요.
네, 각도도 많지 않았고 또 슈팅 자세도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에 득점력이 떨어질 수 있었는데 집중력 발휘해서 완벽한 코스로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권한나 오예나 선수가 지금 경기에 투입이 되어 있는데요. 이규희 선수도 지금 동시에 공격을 만들고 있는 서울시청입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 포스트 시즌은 확정을 지었고 이제 남은 중요한 경기를 위해서 모든 선수들의 로테이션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권한나가 왼쪽에 우빈나 공을 놓칩니다. 캐치미스. 공격권은 부산시설공단. 자, 좀처럼 보기 어려운 이 평범한 캐치미스가 나오고 말았어요.
네, 실책이 가장 적은 팀인데 오늘 경기 전반 초반에 어이없는 실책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밀고 들어가고 공을 놓쳤습니다. 가로채기 성공. 조은빈, 이규희 하프라인 건너맞고 오른쪽에 송지영 뒤쪽으로 빼주면서 권한나가 안쪽으로 찔러줍니다. 슈퍼 원더 세이브가 나오는군요. 엄청난 반사신경으로 자, 왼발로 이 공을 걷어냈던 김수현 골키퍼입니다.
네, 모처럼 서울시청의 속공 플레이가 나왔는데 완벽한 찬스를 김수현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네, 김다영, 신진미 반대쪽으로 강하게 패스 연결, 안쪽에 열렸고 정진희도 좋은 세이브, 리바운드 따냅니다.
뒤쪽에 신진미의 파울. 그리고 권한나가 빠르게 올라가는 서울시청의 공격. 왼쪽으로 패스 연결. 뒤로 돌려놓고 권한나 먼 거리 슈팅 갑니다. 득점 성공. 짜릿한 슈팅을 만들어냈던 권한나입니다.
네, 지금 수비의 블로킹이 한쪽을 완벽히 잡았기 때문에 김수현 골키퍼가 반대로 간 부분을 권한나 선수가 블로킹을 피해서 잘 던져줬습니다.
네. 여전히 한 골차 5분이 채 남지 않은 전반전 경기. 양팀의 아주 화끈한 이 공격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신진미 뒤쪽 빼줍니다. 가로채기. 이번에 손수비 좋았던 박수정, 더 좋았던 조하나의 손수비 한 번씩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신진미 돌파 시도 열렸고 슈팅! 오늘 경기가 좀 잠시 쉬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도 양팀의 골키퍼들의 이 선방쇼가 이어지면서 슈터들이 많이 애를 먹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김수현의 좋은 선방, 하지만 송지영을 막지 못했네요. 송지영이 리바운드를 따냈고 가볍게 득점으로 연결시킵니다.
네, 권한나 선수의 슈팅을 맞고 골대 맞은 공이 송지영 선수한테 이어지고 득점을 해냈습니다.
네, 1차 좋은 선방에 이어서 하지만 리바운드를 뺏겼던 부산시설공단 송지영이 득점으로 연결시켰습니다. 이제 약 2분 정도 남아있고 11대 11. 김다영 오른쪽 조하나 밀고 들어가고 슈팅 성공입니다. 뭐 긴팔을 이용해서 정말 높은 곳에서 지금 찍어서 슈팅을 던지거든요.
네, 지금 신진미 선수부터 사다리 플레이가 왔는데 완벽한 타이밍이 나오면서 조하나 선수의 바깥쪽 돌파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오빛나 그 앞에는 이혜원. 다시 공격 재개. 오빛나 이어받고 뒤쪽에 권한나 언더슈팅. 이번에 블록 맞고 골라인 벗어납니다.
네, 수비에서도 블로킹을 굉장히 잘해주는 조하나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에 또 블로킹을 해주면서 잘 막아줬습니다.
중앙 수비를 조하나와 송혜리가 버티고 있는데 지금 블록슛 부분에 이 부산시설공단이 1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지금도 막혀요. 송혜리의 좋은 블록이 터졌습니다. 신진미가 공을 따냈고 김다영 이어받습니다.
네, 이런 좋은 수비 이후엔 좀 매끄러운 속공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좀
네. 자, 뭐 중간 과정은 좀 껄끄러웠습니다만 마무리가 좋았던 부산시설공단 조하나 선수가 해결을 해줍니다.
정말 제가 말하다가 말이 막힐 정도로 굉장히 완벽한 슈팅으로 득점을 올려냈습니다.
맞습니다. 달려들면서 러닝스로 이혜원과 김다영 선수가 이제 공격을 이끌었던 부산이었는데 최근에 조하나 선수가 확실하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가운데 돌파, 권한나의 득점. 다시 한 골차. 그리고 이제 전반전 약 35초 정도 남아 있습니다. 천천히 드롭. 부산시설공단의 이제 마지막 공격이 예상이 되고 있는 전반전. 김다영과 신진미, 이혜원. 다시 왼쪽 정가희가 돌아 내려왔고 이혜원이 시동을 걸고 갑니다. 신진미 가로채기! 권한나가 여유있게 천천히 공을 드리블 치고 가고 라인 잡고 슈팅까지 성공! 자, 이렇게 13대 13 전반전은 대등하게 가나요?
네, 또
빠른 퀵 스타트! 정진희 선방. 자, 조하나의 빠른 슈팅. 하지만 정진희 더 좋았던 선방에 있었고 전반전은 이렇게 마무리. 13대 13으로 양팀은 팽팽히 맞선 가운데 전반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조수연, 권한나. 자, 지금은 우빈나 선수도 벤치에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오늘 로테이션을 많이 가동할 정현호 감독입니다.
권한나의 슈팅 득점 연결. 오늘 경기 자신의 네 번째 득점을 기록하는 권한나입니다.
네, 지금 조수연 선수가 수비를 잘 끌어낸 뒤에 그 공간을 찾아서 득점을 올려냈습니다.
세 명의 선수가 천천히 공을 돌리고 있고 문수연이 한번 내려갑니다. 조하나 패스 feinting, 그리고 이혜원 뒤쪽에 조하나 패시브 사인, 김다영 이어받고 좁혀 들어가는 부산의 공격. 신진미가 오른쪽으로, 자, 슈팅을 던지지 못했던 부산입니다.
던져야 돼요.
아, 지금 패시브 사인이 올라와 있었는데 네 차례 패스를 모두 소화했던 부산이었고요. 빠르게 밀고 들어가는 서울의 공격, 이번에도 패스미스. 자, 지금은 송지영 쪽으로의 패스가 좀 여의치 못했던 조은빈이었는데 또 공격권을 내줍니다. 정가희 떴습니다. 슈팅 마무리. 정가희 득점. 다시 오늘 경기는 14대 14 동점으로 돌아갑니다.
네, 또 빠른 템포로 이어지는 공격을 또 부산이 정가희 선수가 득점을 해주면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이규희, 권한나 오른쪽에 조은빈, 천천히 왼쪽 이동, 조수연과의 호흡이 맞지 않았던 서울시청 또 하나의 실책, 그리고 빠른 속공 문수연의 득점 성공. 다시 경기를 뒤집어 놓고 있는 부산시설공단.
네, 아무래도 서울은 로테이션을 많이 가동하다 보니까 아직 손발이 맞지 않은 선수가 뛸 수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실책이 많이 발생한 것을 부산이 속공 득점으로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서울의 공격은 왼쪽 측면에서 조수연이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슈팅 마무리 지어줬던 조수연의 슈팅 득점. 김다영 돌파 시도, 뒤쪽에 신진미 주고받고 문수연이 돌아섭니다. 자, 지금 휘슬이 울리지 않았잖아요. 뒤늦게 울렸습니다만.
네, 7m 드로우가 주어지게 됩니다.
네, 처음에는 두 심판의 이 시그널이 좀 엇갈렸었는데, 아, 지금은 확실하게 6m 라인 안쪽으로 수비가 들어가 있었군요.
네, 신진미 선수 돌파 과정에서 문수연 선수가 자리를 잘 잡고 있었거든요. 그 부분이 7m 드로우로 이어졌습니다.
이혜원의 슈팅. 하지만 이걸 완벽하게 지원했던 정진희의 슈퍼 세이브. 아, 지금은 방향을 완벽하게 잘 틀어막았던 정진희였습니다.
네, 방향과 타이밍이 모두 맞으면서 정진희 골키퍼의 완벽한 세이브로 이어졌습니다.
네, 권한나, 조수연, 박수정이 내려가면서 중앙으로 패스 연결. 권한나가 오른쪽에 있는 우빈나. 자, 오늘은 우빈나의 돌파가 쉽지 않은 상황. 이번에는 열렸습니다. 자, 신진미 선수와 좀 충돌이 있었는데 신진미 선수의 얼굴 쪽에 살짝 충돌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냥 정당한 경기로 이어졌어요.
네, 돌파 과정에서 부딪히는 부분, 네, 반대 왼손 팔꿈치에 부딪히는 상황이 있었는데 심판은 정당한 몸싸움으로 간주하고 득점 인정됐습니다.
아, 네.
김다영과 문수연, 신진미, 뒤쪽에 이혜원, 다시 김다영이 왼쪽에 정가희 쪽으로. 자, 어려운 패스를 지금 어렵게 잡아냈고, 아, 지금 송지현과 이 몸싸움이 있었는데 6m 라인 안쪽에 지금 발이 들어갔어요.
네, 돌파 과정에서 발이 라인을 밟았기 때문에 턴오버로 공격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네. 오늘 아무래도 후반전에 지금 서울시청의 실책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경기 초반에 실책이 많이 나온 부분을 부산이 살리면서 역전까지 갔었는데 부산도 또 실책이 나오면서 다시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네. 권한나의 슈팅은 김수현이 막고 있습니다. 정가희 선수가 지금 알고 빠르게 들어갔었는데 패스는 연결되지 못했고, 자, 우빈나의 좋은 선수비, 가로채기, 또 하나의 가로채기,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양팀의 실책이 신진미가 마무리 짓나요? 들어갑니다. 7m 드로우.
네, 수비가 움직이면서 점프 뜬 선수를 밀었기 때문에 7m 드로우가 주어지게 됩니다.
네. 이혜원의 7m 드로우, 정진희와의 1대1 슈팅 성공. 이혜원의 득점.
네, 이전에는 막혔지만 또 다른 코스를 선택해주면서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안혜인이 경기 투입. 조수연 측면에 우빈나, 다시 중앙으로 왼쪽에 권한나 측면 연결하고 윙 득점 터지지 않습니다. 또 하나의 좋은 수비 김수현.
골대 비어있어요.
그리고 앞쪽으로 전달해줬던 이 패스가 그대로 득점 연결 갑니다. 송혜리의 득점.
네, 정진희 선수가 골대까지 잘 들어갔는데 그것이 또 다리 사이로 빠지면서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네. 사실 송혜리 선수도 좀 급하게 공을 던졌거든요. 자, 우선 박수정의 이 슈팅이 김수현에게 막힙니다. 좋은 선방으로 김수현 선수가 전방으로 길게 뿌려주면서 송혜리가 빈 골대를 향해 슈팅 성공. 이번에 돌파 또다시 막힙니다. 김수현의 좋은 선방, 전방으로 길게 뿌려줍니다. 신진미가 이어받았고 중앙으로 돌파, 그리고 슈팅까지 정진희! 정진희도 좋은 선방을 만들고 있는데요. 양팀의 골키퍼들 잘하고 있고, 하지만 양팀의 공격수들이 좀 어수선하게 공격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이 바운드 패스가 패스미스예요. 신진미 어디로 가나요? 중앙으로 돌파, 슈팅 마무리됩니다. 아, 지금은 제 마음 같아서는 제가 작전 타임 좀 부르고 싶습니다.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양 팀이 똑같이 실책을 하고 득점을 못하면서 계속 빠른 공격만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조금은 집중을 하고 정확한 슈팅이 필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양팀 모두 좀 침착하게 경기를 펼쳐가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조수연 돌파, 이번에는 득점으로 연결시켰던 조수연. 조수연 선수가 김수현 선수에게 지금 계속 막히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이번에는 완벽한 돌파 후에 득점을 해냈습니다.
조하나, 신진미, 김다영 어렵게 볼캐치, 다시 중앙으로 먼 거리 슈팅 성공! 신진미가 잡자마자 이번에는 중앙 돌파, 러닝 스로우로 득점으로 연결시켰습니다.
네, 정확한 타이밍에는 3스텝을 바꿀 슈팅을 던지는데 이번엔 신진미 선수가 1스텝으로 슛을 던졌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수비와 골키퍼가 타이밍을 잡기 어려운 슈팅을 잘 던져줬습니다.
우빈나 호핑, 뒤쪽으로 짧게 패스 연결, 중앙으로 이동 오예나, 조은빈 먼 거리 이번에 통했습니다. 조은빈의 슈팅.
네, 조은빈 선수가 모처럼 본인의 위치로 와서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득점 올려냈습니다.
네. 이제 차분하게 경기를 조율합니다. 신진미가 김다영에게 먼 거리 슈팅 통했네요. 김다영의 롱슛. 자, 이렇게 지금 부산은 조금 전에 신진미, 지금은 김다영 선수가 예측하기 어려운 좀 빠른 슈팅 템포를 가져갑니다.
네, 조하나 선수가 또 크로스를 돌아갔기 때문에 수비는 아무래도 조하나 선수를 신경 쓸 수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을 활용해서 본인이 던져주면서 득점 올려냈습니다.
맞습니다. 조은빈이 움직이고 뒤쪽에 우빈나 돌파 시도. 그 앞에는 김다영과 조하나. 다시 조은빈 슈팅 성공. 자, 두 골 연속 만들고 있는 서울시청의 조은빈.
네, 조은빈 선수도 신장이 크진 않지만 이렇게 빠른 타이밍으로 중거리 슈팅을 던져주면서 중거리 슛으로 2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그리고 천천히 지공으로 돌아가고 있는 부산시설공단인데요. 지금 뭐 세 골 앞서가고 있고 그리고 뭐 분위기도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급할 플레이가 전혀 필요 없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지만 실책이 많은 팀인 만큼 실책이 나면 금방 잡힐 수 있거든요.
네.
조금 더 실책을 더 조심하고 이렇게 득점을 해줘야 됩니다.
수비 라인을 끌어내고 뒷공간을 파고들었던 김다영의 좋은 공격 패턴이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조은빈 왼쪽 박수정 이번에 득점 성공! 자, 박수정 선수는 뭐 김수현 선수 과감하게 정면으로 지금 슈팅을 던졌는데요.
네, 각도가 많지 않았는데 과감한 슈팅으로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정가희가 어렵게 볼캐치. 뒤쪽에 조하나 먼거리 슈팅 성공! 와, 지금은 엄청난 이 체공 시간 그리고 거의 뭐 개인 시간차를 활용해서 페이크 동작 이후에 슈팅을 만들었던 조하나입니다.
네, 정가희 선수가 신장은 작지만 이규희 선수를 완벽하게 블로킹을 쳐주면서 조하나 선수의 슈팅 공간을 만들어준 것이 득점까지 이어졌습니다.
네. 조은빈의 돌파 시도 우빈나 이어받고 다시 천천히 중앙으로 이동 찔러줍니다. 이규희. 하지만 패스미스. 이혜원의 가로채기. 문수현 밀고 들어가고 정가희 이어받고 1대1 슈팅 성공! 아, 지금은 또 한 번 아쉬운 패스미스가 나왔던 서울시청입니다.
네, 또 패스 미스를 활용한 또 부산의 빠른 속공으로 넉점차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문수현이 스피드가 좋은 정가희에게 패스가 연결이 됐고요. 정가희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돌파 시도. 자, 이번에 막히다 보니까 그대로 6m 라인 안쪽에 이 공을 내려 꽂았던 우빈나입니다.
네, 그렇지만 또 쿠웨이트 심판들이 이런 파울에 관대하기 때문에 그러면 단순 파울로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조은빈 이어받고 중앙으로 이동, 오버슈팅, 손끝에 스치면서 득점 연결. 확실하게 조은빈 선수가 많은 득점을 지금 후반전에는 책임을 지고 있네요.
네, 라이트백 위치에서는 조금 각도가 적다 보니까 힘든 득점을 보였었는데 본인의 위치에서는 잘 살려서 득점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신진미 이동.
뒤쪽에 짧게 패스 연결, 먼 거리. 이번엔 정진의 정면 앞쪽으로 길게 뽑아주고 박수정이 이어받습니다. 라인 체크 슈팅 성공! 정진이가 침착하게 멀리 잘 뽑아줬습니다.
네, 가운데로 온 슈팅을 정진희 골키퍼가 침착하게 세이브한 뒤에 박수정 선수의 속공 플레이까지 이어졌습니다.
네, 이 골키퍼들의 이 어시스트, 이 정면으로 길게 내주는 패스가 사실 쉬운 상황이 아닌데 정진이가 정확하게 패스로 연결, 득점으로 연결시켰던 서울시청의 공격이었습니다. 문수현이 빠르게 공격에 가세하는 부산시설공단. 이혜원, 김다영과 문수현, 오른쪽 이동 이혜원 이어받고 중앙에 신진미. 김다영 선수가 어렵게 공을 잡는 과정에 발에 맞습니다. 권한나. 자, 지금 한 골 싸움에 지금 서울시청이 공격권 가져왔거든요. 동점으로 갑니다. 오늘은 조은빈 선수가 확실하게 이제 후반전을 책임져주고 있네요.
네, 후반전에 흐름을 잡았던 부산이 격차를 많이 벌렸었는데 이렇게 실책이 많은 팀은 이렇게 빨리 잡힐 수가 있거든요.
네,
이번에도 후반전에 실책이 많이 발생하면서 동점까지 잡히게 됐습니다.
이제 약 6분 10초 정도 남아있는 후반전, 6분 10초 뒤에는 이 카드값이 결정이 되겠습니다. 신지미, 정진의 엄청난 슈퍼 세이브가 터집니다. 이제 역전으로 갈 수 있는 서울시청의 공격. 오해나 중앙 돌파, 뒤쪽에 조은빈, 줄 곳이 없네요. 지금 박수정과 권한나가 빠르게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 실책이 많이 발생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또 노련한 권한나 선수가 급한 공격보다는 또 차분하게 지공을 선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안혜인 선수가 다시 경기 투입되면서 이규희 선수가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서울시청. 조은빈, 일단 후반전에는 조은빈 선수가 모처럼 자기 포지션에 돌아왔네요. 찔러주고 그대로 슈팅! 김수현 선수가 엄청난 세이브. 자, 지금은 찔러주는 패스가 기가 막히게 연결이 됐습니다만 지금은 7m 드로우.
네, 지금 수비 과정에서 정면에는 부딪혔지만 6m 라인 안에서 있었기 때문에 7m 드로우가 주어지게 됩니다.
네, 김다영의 7m 드로우. 정진이와 1대1. 김다영 선수가 완벽하게 수싸움에서 이겨냅니다.
네, 슈팅 과정에서 마지막에 손목으로 방향을 틀어주면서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네, 천천히 뒤쪽으로 수비 라인을 끌어내리고 있는 서울시청의 공격. 권한나가 이동합니다. 오해나 이어받고 그대로 언더 슈팅 빗나갑니다. 이번에는 슈팅의 조준이 좀 좋지 못했던 오해나의 슈팅. 수비 라인이 뭐 버티고 있다 보니 피해서 던지다 보니까 골대를 크게 외면했던 슈팅이었습니다. 한 골 앞서가고 있고 천천히 공격 조율합니다. 조하나, 김다영과 문수현. 드리블 이후에 오른쪽 이혜원, 뒤쪽에 조하나, 신진미 돌파 시도, 조하나가 이어받고 김다영.
그리고 슈팅 정진희 그대로 미끄러지듯이 엄청난 슈퍼 세이브.
네, 조하나 선수가 반박자 빠른 슈팅을 던졌는데 정진희 골키퍼가 집중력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네. 지금 정진희 선수도 앞에 수비 라인 때문에 시야가 가려져 있는 상황에서 이 공을 또 걷어냈습니다. 우빈나 찔러주고 돌아서지 못하게 조하나가 끝까지 버텨줍니다. 하지만 7m 드로우. 자, 지금은 조하나가 밀렸어요.
네, 또 이규희 선수가 몸싸움 과정에서 조하나 선수의 몸싸움을 이겨내면서 7m 드로우를 잘 만들어냈네요.
그리고 조은빈의 7m 드로우. 첫 번째 페이크 동작 이후에 조은빈의 7m 드로우 성공. 다시 동점. 현재까지 김다영 선수가 팀 내에서 가장 많은 7골을 기록 중입니다. 김다영, 조하나 그대로 달려가면서 정진희의 엄청난 세이브. 오늘 뭐 양팀의 골키퍼 대결이 만만치가 않은데 오늘은 후반전에는 확실히 지금 정진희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조하나 선수가 완벽한 타이밍에서 강력한 슈팅을 던졌는데 정진희 골키퍼가 확실하게 세이브해내면서 또 서울의 역전 찬스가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네. 전반전에는 10개, 후반전에도 9개를 더하면서 오늘 엄청난 세이브 쇼를 선보이고 있는 정진희. 우빈나가 주춤주춤 이규희 쪽으로 찔러주고 이번에는 조하나의 파울. 이제 1분이 채 남지 않았고 양팀은 여전히 동점.
네, 공격이 1분 남았으면 한 번씩 정도는 남아 있을 거거든요.
네.
어떻게 될지 오늘 경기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은빈이 움직입니다. 오른쪽 중앙에서 그대로 슈팅까지! 오늘 경기 자신의 9번째 득점을 기록하는 조은빈입니다.
네, 타이밍이 조금 주춤했지만 끝까지 슈팅을 던져주면서 역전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김다영이 자, 지금은 어려운 상황. 하지만 중앙이 열렸네요. 문수현의 득점. 자, 양팀이 한 번씩 공격 기회가 남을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한 번씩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실책이 발생할 뻔해서 서울시청 선수들이 속공을 뛰어나간 공간을 또 문선 선수 찬스 난 것을 잘 성공시켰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일단 조은빈과 문수현 선수가 각각 한 골씩을 만들어냈고, 자, 이제 시간을 최대한 흘려보내고 마지막 한 번의 공격에 방점을 찍겠죠. 조은빈의 슈팅! 득점 성공으로 다시 앞서 나가는 서울시청. 그리고 정진희 세이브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이렇게 경기 마무리.
<laughs>
극적인 경기는 오늘 서울시청이 29대 28의 한 골차 승리를 가져갑니다.